그걸 말을 계속 안 듣고 안 듣다가 어떤 사람이 신뢰가 있었습니다. 진짜로. 어떤 한 그 연세 드신 한번 선배분이 그러더라고요. 아내가 하지 말라고 막 그랬었대요. 근데 자기 고집이 워낙 세갖고 고집 부리고 고집 부리다가 하지 말라는 거 반대로 다 하고 살았어요. 그러다 마지막에 몸이 상했습니다. 그때 그분이 위암을 걸렸다 그러더라고요. 위암이 걸려갖고 이제 발견했는데 아프잖아요. 그럼 병원 가야 될 거 아니야. 병원 가봐. 싫어. 나는 내 여태까지 튼튼했던 사람인데 뭘 그래. 그것조차도 순종 안 하고 그냥 부지부였어요. 그러다 너무너무 아파서 나중에 병원에 갔습니다. 그때 의사가 뭐라 그래요? 진단 당해보더니 당신은 지금 말기암입니다. 이제 죽, 이제 근데 당신이 지금 이렇게 해서 빨리 수술하고 수술하면 살 것이고 안 하면 죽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의사가 말을 했다면 여러분 뭐 하라는 겁니까 지금? 어떻게 하라는 얘기죠? 수술 받고 살라는 얘기죠. 너 위암 걸렸으니까 죽으라는 소리가 아니잖아요. 마치 그게 우리가 그런 거예요. 너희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라는 거는 믿으면 구원받고 안 믿으면 죽는 거예요. 구원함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 성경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제 아내가, 제 아내 이야기 좀 뒤로 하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게 언제 사랑했느냐? 이 말씀 한번 같이 볼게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한 목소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에 우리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이것으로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여전히 죽어도 마땅한 죄인인 상태 때 우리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렇게 사랑하셨어요. 여러분이 지금 망가진 삶을 살지라도 하나님은 사랑하셔요. 변변치 못한 것 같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셔요. 죄를 막 짓고 있는 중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시고 기다리셔요. 그게 하나님이셔요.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교회 다니시는 분들 있어요. 교회 다니시고 예배를 드리신 분들이에요. 다녀요. 예배를 드리신 분도 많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에 앉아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예수님을 믿는다 그래놓고 저 영원한 생명, 저 천국을 모르고 살 수 있는 거 가능성이 있나 없나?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 그래놓고도 천국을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어디서 보고냐고요? 요한일서 말씀에 나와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여러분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내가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것은 이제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초대교회에서 사는 성도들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알았어요. 근데 저 편지를 쓰는 요한이 쓰는 목적이 있대요. 왜요? 이걸 몰라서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는 건 알려주기 위해서 썼다는 거예요. 그게 요한일서 오 장에 나와요, 저게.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 앉아 있으면서도 저 천국이 있는 걸 모르고서 그냥 아, 아련하게 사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셔요. 그리고 이번에 두 번째 요한이 말하고 싶은 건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하나님은 사랑하신 걸 말씀하고 말하고 싶은 거고, 두 번째는 예수님을 믿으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믿으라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의미가 뭐냐? 이걸 보면 여러분 이해하셔요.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누구든지 그분을 영접하는 사람들, 그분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무슨 말이에요? 믿는다는 말하고요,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말이 같은 말이에요. 동의어더라고, 동의어. 다시 반복적으로 얘기해 준 거라는 거죠. 여러분에게 물어봐요. 영접의 반대말이 뭐죠? 영접의 반대말이 뭐예요? 배타하는 거죠. 배척하는 거죠. 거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No, reject, 거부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중심 안에 예수님이 들어와 계시는 상태예요. 제가 이 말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잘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것과 이 생명이 바로 그의 아들 안에 있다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 아들을 믿는 사람은 이 생명을 가지게 된다는 거고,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생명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구원 받고 안 받고의 가장 중요한 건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느냐 없느냐예요. 다른 조건 없어요. 여러분 헌금 많이 해도 소용없어요. 여러분 가난해도 상관없어요. 하나만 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그것만 보고 내가 천국 백성 아니다. 두 가지로 결정한다는 거예요. 아주 쉽게 말씀을 정의 내리고 있다고요. 예수님이 있느냐 없느냐요. 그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아까 전에 말씀 봤던 것처럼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에게는 어떤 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을 준다는 거예요. 자격. 권세를 준다는 거죠. 권세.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녀이면 권세를 가진다는 거예요. 자녀이면. 하나님의 자녀이면 권세를 가지게 됩니다. 여기서 잘 보세요. 권세하고 능력하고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거 아셔야, 아셔야 돼요. authority라는 단어하고 파워하고는 단어가 틀려요. 우리는 같이 반복해서 쓰는데 authority는 틀린 거예요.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제가 만약에 왕의 우리 저 성은이가 왕의 아들이라고 쳐요. 그 아빠가 왕이고 우리 어린아이가 성은이가 있습니다. 성은이가 있는데 어디서 막 하다가 어떤 사람들이 힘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말을 잘해요. 말을 잘해서 막 말, 말빨로 해서 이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말빨이 안 되니까 힘센 좋은 애가 힘, 파워가 센 사람이 와갖고 확 이래갖고 확 제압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막 싸움이 일어나는 거죠. 이것을 누가, 누가 이렇게 평정해주고, 평정해줄 사람이 누구가 나타나냐. 그때 바로 우리 왕의 아들인 성은이가 나타나면서, 야, 그거 하지 마. 그, 그 편이 어느 편이든 간에 그거 하지 마. 그러면 그때 그 사람들이 무슨 파워 때문에 그럴까요? Authority 때문에, 어, 권세 때문에 그렇게 순종하게 될까요? 그때 영락없이 authority 때문에, authority 때문에 어리잖아요. 얘가 무슨 힘이 있겠어요. 근데 왕의 아들이거든요. 왕의 아들 봐서 잘못하면, 얘가 잘못하면 너무 큰 일을, 불이익을 당하니까 무서워서 못하는 거예요. 그게 authority예요. 파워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킬, 말재주, 손기술, 힘 있으면 그게 파워죠. 그걸로 다 이길 수 없어요, 여러분들. 아무리 잘 싸우는 사람이 뭐예요? Authority한테 있는 사람은 또 못 당해요. 그 authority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그 authority를 가진다. 파워, 그 권세를 가진다는 거예요. 근데 이 authority인 권세를 무시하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이 authority를 무시하게 되면 엄청난 불이익을 당하게 됩니다. 제가 한 실화를 얘기해 드릴게요. 중국에서 베이징에 있는 진짜 실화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진, 진베판이라는 어떤 그 식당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아니, 호, 호텔이요. 이 호텔이 아주 유명한 호텔이 있는데 이 호텔에, 어, 호텔이 아주 유명한데 왜냐하면 화, 화려하죠. 근데 이게 조폭이 운영하는 거예요. 조폭이, 조직 폭력배들이 아주 조직력 있게 운영하는 거라서 아주 바가지도 엄청나게 씌우는 곳이랍니다. 그런 유명한 호텔이 있는데 이곳에 어, 중국 인민해방군의 제이십칠 군 사령관, 우리 한국말로 하면 별 스타예요, 스타. 그 장군이죠. 이 사람이 거기에 가갖고 총사령관이 한번 이제 이 사람이 친웨이짱이라는 사람인데 이 장군이 자기 개인적으로 운전병과 함께 자기 친구, 친한 친구와 함께 그 호텔을 간 거예요. 가서 사우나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자, 재미있게 갔습니다. 가갖고 사우나를 다 달랑자랑 했는데 아마 사우나 중에 물을 마시다가 잘못해갖고 거기 있는 유리컵을 하나 딱 깨버린 거예요. 실수를 했죠. 어, 그래서 어, 미안하다고 그래서 그 오십 위안, 오십 위안을 주는 거죠. 그때 이게 돈 만 원 돈 한다네요. 이걸 주면서 이거 해달라, 그, 다, 그 컵에 다섯 배의 가량 가치인데 그것도 돈을 준 거예요. 그랬더니 그 직원이 안 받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면서 직원이 뭐라 하냐면 백 위안을 내라는 거예요. 웃긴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화가 나갖고 당신 그러면 당신 사장 불러와 그랬어요. 사장 불러오라니까 또 하는 소리가 뭐냐면 당신이 사장을 보고 싶으면 오백 위안을 내라는 거야, 또 이제.
완전히 웃긴 거죠. 그래서 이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이게 이제 넘어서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화가 나거든요. 그래서 내가 누구냐면 내가 어떤 어떤 에서 여기서 장군이란 말은 안 하고 내가 여기 군 고위직 간부인데 우리 그러지 말자 얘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무식한 애가 그걸 개무시해버렸어요. 무시해버리면서 말도 안 소리해서 네가 그러니까 네가 간부면 나는 뭐 저기 경찰청장이다 이런 식으로 이제 덤비는 거지 또. 그래서 옆에서 가만히 보던 이제 운전병이 그 자기 그 이 사람의 진 짱째 뭐 짱인가 뭔가 친회의 짱, 이 사람의 그 불같은 성격을 알기 때문에 안 되겠다 싶어서 이거 가만 냅두면 큰일 났다 싶어서 이 사람이 그런 거예요. 이 양아치 같은 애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어 그냥 백 위안만 주고 나오려고 백 위안 줄, 주려고 그랬던 거예요. 그 주고 나오려고 그랬더니 이 양아치병에 걸렸던 양아치잖아요. 중이병, 이 반항기에 있는 아무 정, 정, 개념 없는 애가 갑자기 뭐냐면 어 붙잡고 나서는 억류하면서 아예 못 나가게 막 오백 위안을 내면 나가라는 거예요, 이제. 오백 위안을 이제 내라는 거죠. 어이가 없죠, 이제. 하, 막 화가 나갖고 하면. 근데 이제 이 장군이 생각하다 안 돼서 알았다. 내가 천 위안 줄게. 천 위안을 줘버리고 그리고 그냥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그리고 상황이 끝나느냐? 그렇지 않아요. 진짜부터 이제는 시작이에요. 딱 나온 다음부터 곧바로 부대로 들어갔습니다. 부대로 들어가서 자기, 자기 부, 부하 직원들에게 갖고 그 공수부대거든요. 공수부대 사백 명, 사백 명에게 완전군장이 아니라 꽃갱이하고 삽자루하고 여러 가지 막 도구들 다 챙기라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는 준비 딱, 나머지 또 백 명은 그 고위직 간부 이렇게 호위하는 그, 그 명분으로 백 명 실탄 장전 딱 하고 백 명 딱 준비시켰습니다. 그리고 나 따라와. 저 호텔로 가. 작전명 쓰레기 청소.